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곱빼기입니다. 빼기. 오늘 이제 촬영 일점으로 이제 이십사 일인데, 자, 여기는 이제 어디냐, 일본 저 제가 묵는 이제 숙소입니다. 제가 일본에 와 있고, 지금 오늘 촬영하는 거는 이제 일본에서 이제 시합 전날, 제가 하루 전날에 이제 프로 체크인 하러 이제 가는 모습을 좀 담아보려고 하고, 또 마지막에 이제 어, 탄 작업, 이제 스프레이 탄 그것도 이제 신청을 해놨기 때문에 어, 이제 그것도 이제 좀 이제 담으려고 이제 카메라를 이제 켰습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오늘 또 이제 제가 유튜브 구독자 수를 봤는데 벌써 오천 명이 넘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빼기 여러분들이 벌써 오천 명이 넘었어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시합 끝나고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어, 좀 유쾌하고 이런 모습으로 또 재밌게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너무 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음.
오늘 좀 피디가 좀 바뀌었는데 이게 잠깐 임시로 바뀐 거잖아요, 지금.
아, 네네. 아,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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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어떻게 좀 적응 괜찮으시겠어요?
예, 예. 아, 저는 괜찮습니다. 예.
아, 진짜요?
네네네. 제가 또 이제 시합도 이제 하루 전날인데 몸 상태도 지금 너무 괜찮게 좋게 나오고 있어가지고 경쟁력 있는 선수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어서 그렇게 제가 프로쇼를 도전하는 거고, 어, 사실 일 등 해서 올림피아 가면은 너무 좋지만 아직은 조금 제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좀 더 열심히 준비했고 비시즌도 잘 보냈고, 어, 한번 좀 기대해 주십시오. 기대해 주시고 이번에 좀 제가 만든 몸 컨디션 중에 제일 진짜 베스트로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음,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음. 원래 좀 제가 솔직한 편이라, 어, 오 개월 동안 하긴 했는데 그 이제 안에 뒷먹을 사실 많이 했습니다. 뒷먹. 뒤에서 이제 먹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어, 뒤에서 먹기 좀 먹었으면 저도 사람인지라, 어, 사실 오 개월 동안 준비를 이제 다이어트 기간을 잡고 했는데 그 안에 이제 뭐 한두 번은 조금 이제 치팅데이라고 이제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어, 조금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래도 뭐 시합 전에는 먹지 않았으니까, 어, 몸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자, 조현재 선수가 도착했습니다. 저의 서포터, 담당 서포터입니다. 어, 우리 현재, 어, 한마디 해주십시오. 우리 형한테, 우리 빼기 분들한테.
빼기분들이요?
어, 고들빼기 이런 거 하지 말고.
쭈빼기.
안녕하십니까. 현진 동생 그 조현재라고 합니다.
약간 제 사람하고 약간 닮은 것 같은 느낌이 좀 가끔씩 들어요?
네. 가끔씩 듣습니다. 그런 얘기를 또 이렇게. 예.
자주 들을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이거를 좀 이렇게 이런 거 좀 빼고 해야 되는데 같이 끼고 이러면은 좀 힘들 때가 있어가지고.
어, 어, 응, 응. 그리고 현재도 조만간에 나올 거잖아.
예, 한번 나가야죠.
응, 빼기, 빼기, 그 인사 한번 해야지, 빼기 분들한테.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응, 응,
감사합니다. 마트 좀 갔다 올게요.
어, 어.
예.
어, 마지막으로 우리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부분에서 이제 어, 우리 구독자분들이 오천 명을 벌써 넘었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한 일이고, 저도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이렇게 너무 일단은 너무 잘 되고 있어서, 어, 사실 시합적인 부분도 제가 유튜브도 그렇지만 유튜브도 하면서 제가 어, 이제 프로 선수이기 때문에 어, 프로 선수로서 어, 내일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조금 멋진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대해 주십시오, 진짜. 어. 오, 오, 야, 씨. 아, 괜찮네.
예, 내일 아침, 내일 시합까지 계속 좋아질 거예요.
어, 어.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진짜. 몸 괜찮아, 너무 좋아. 이래놓고 병 있으면 큰일 나죠?
근데 오늘 몸을 얻고 약간 말을 잃은 것 같은 느낌이라.
아, 그러니까 뭐 말이 지금 바보가 돼가지고 어머, 어, 어머, 어머, 어머.
계속 어버버 어버버.
바보가 돼가지고 여러분들 아, 좀 이해해 주십시오. 바보가 됐어요.
뭐
하루 전날이니까.
어쩔 수 없죠.
네.
예.
오늘은 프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오늘은 그럼
오늘까지 아직 바보.
아 오늘은 바보.
오늘은 바보. 오늘은 바보고 내일 프로의 모습. 프로 시합 끝나면 바로 곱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냥 지금 바보네요. 결국은 바보.
지금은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지금은 이제 뭐야, 계측하러 갑니다. 아, 계측하고 이제 번호표 받고 전체 프로쇼 나온 선수분들 지금 뭐 팬미팅 한다 그래가지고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시죠. 여러분, 가기 전에 <coughs> 담배, 담배 하나 피우고.
이렇게 얘기했던 얘기를 너무 가슴 아프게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우, 어우, 어, 나 죽겠네 진짜.
어, 너무 가슴 아프다 지금.
아, 여러분 힘드네요. 힘든 만큼 또 내일 또 좋은 결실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없어도 우리 웃는 모습 보여주면서 끝나고 또 맛있는 것도 먹어야지. 행복하네. 또 맛있는 거 먹을 생각에. 현재 행복하다.
아, 여러분들 이제 코틴이 코틴이 충전 좀 하고 가는 길입니다. 아, 다리에 힘이 없습니다. 저 종아리 한번 보여주세요. 종아리. 이거 종... 내가 일반 종아리가 이거 입을 한 여성분들도 더 이뻐. 뒤에서 한번 찍어줘. 뒤에. 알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괜찮나요? 종아리 괜찮죠? 몸이 괜찮아야 되는데.
아름다워요.
아름답습니다. <laughs> 지금 걷는 힘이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내가 어떻게 걷는지도 모르겠어요.
좀비 같아요.
아, 좀비가.
분들 반응은 어때요?
어, 너무 재밌다 그러죠. 좋다 그러고. 어. 유튜브 왜 이제 시작했냐? 뭐 이런 거. 여러분들 오늘 좀 머리도 헤어도 만지고 괜찮나요? 잘생겼어요? 괜찮아요? 선생님? 아니야?
네, 가시죠.
아니야?
네.
알았어.
그때 세미나 때는 그때 막 세미나 준비하신다고 면도도 하고 오셨는데 오늘 면도가
아, 오늘은 뭘 했냐면은 코터를 밀었어.
아, 안 보여줘도 돼요.
코터를 재고 있고 내일 시합 때는 또 이제 밀어야지. 오늘은 조금 조금 자랐는데 원래는 좀 기를까도 했는데 너무 또 더러워 보일까봐. 여러분들 저기 이제 제 시합장인데 냄새가 좀 탄 냄새가 납니다. 탄 냄새. 프로탄 냄새. 어.
아니, 탄 냄새를 모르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준다면.
어. 아, 예. 탄 냄새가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달, 아, 뭐라 그러지? 굉장히 좀 중독되는 냄새? 어. 달달한 냄새. 뭐 이런 거? 조금 달달해요, 여러분들. 어. 달달스. 아, 여기가 아니에요? 저쪽? 어.
저쪽으로.
아, 어, 어. 오케이, thank you. 어.
Thank you.
여러분들 저쪽 여기가 아니랍니다. 뭐라 그러는지 몰라가지고 아, 아시다시피 내가 영어를 잘 몰라. 어, English 잘 몰라요, 여러분들.
어, 아니 예전부터 궁금했는데 영어 하니까 아이에프비비가 무슨 약자 같은데 그 아이에프비비가 정확하게 무슨 약자인지 혹시 아세요?
예. 예, 예. 예. 어, 갑자기 배 아파.
어?
갑자기 배 아파. 일단은 우리 피디님 저기서 담배 하나 또 태우고. 자, 여러분들 한번 또 충전 한번 하고. 충전을 지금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네, 지금. 어?
이 정도면 거의 고속 충전급 아니에요?
그죠?
고용량 충전.
충전이 넘쳐 흐르고 있어. 어. 넘쳤어, 넘쳤어. 아, 일단은 이제 안으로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뭔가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카메라랑 같이 있으니까 쳐다보네, 일본 사람들이.
연예인인 줄 알고.
그러니까 곱빼기인데, 백인데, 백이, 백이스. 여러분들 여기 이제 프로 체크인, 프로 체크인, 예, 프로 체크인, 프로.
아까 영어 생각하면 배 아프다 그러지 않았어요?
어, 또 배 아파.
가까운데 화장실부터 한번 빨리 찾아보시는 게 어때요?
아, 일단 좀 참아보려고.
차워요.
어. 영어만 안 들리면 괜찮아.
아, 역시 프로.
어. 프로면 참아야지.
현진 킴 classic physique 김현진. What?
How many 서포터 몇 명이에요?
서포터? 서포터 두 명.
Two.
어. 그럼 들어가, 들어가는 건 두 명만 들어갈 수 있다. 어. 어.
안녕하십니까.
부산 와서?
담배 한잔 괜찮아?
어. 어. 어.
아니 어떻게 여기까지 오셨어요?
아, 저 이제 뭐 현진이 시합 뛴다고 하니까 또 와야죠. 너무 덥습니다 밖에.
아 진짜 너무 더운 것 같아요 진짜.
감독님 괜찮으세요? 땀을 너무 많이 흘리시는데?
아 오늘 오자마자 거의 수분 다 뺐어요 그냥.
경사가 있는 게 유튜브를 시작하자마자 바로 샵어패럴 후원 선수가 되었습니다.
음. 음.
와, 지린다 진짜.
여러분들 원래는 계획이 끝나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어떻게 이렇게 얘기가 되네요. 일단 그래서 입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음, 음, 어, 샤워패럴, 어, 샤워패럴에서 이제 계약 선수가 돼가지고 열심히 어, 우리 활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어쩐지 잘 어울리네.
이것도 입은 것도 샤워패럴이고, 어, 내가 맨날 입는 그 용 불 나오는 거 있잖아요.
경사네 경사.
그것도 <laughs> 샤워패럴입니다. 어. 그거 은근히 많이 물어보는 사람들이 있어.
음, 음, 많이 물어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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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왜냐면 편하니까. 가가지고 그 빙수 먹었는데요. 빙수를 여기다 흘렸더니 누렇게 돼버렸어요. 그 레인보우 빙수 먹었는데 아 창피해서 어떡하죠 이거? 지금 배는 거의 아마추어입니다.
변, 거의 트랜스포머인데요?
오, brother. 어, 어, physique
How are you?
오, brother.
pro, physique pro. 어, 예, my, 어, 유튜브 촬영. 예, physique. 내 친구야, 여러분들. 우리 배경으로 내 brother 친구. 어.
Ah, hey, yo.
음, 음. 어, 다른 친구.
See you again.
음. 가시죠, 그냥. <laughs> 여기 뭐 여러 가지 되게 그게 있네. 어? 뭐 옷, 옷들이 많은데 마음에 드는 옷이 없어.
오로지.
이제 현진이가 지금 체크인하고 있는데 내일 있을 무대에 정말 준비 기간을 이제 제가 쭉 옆에서 봐온 결과 너무 열심히 그리고 또 힘들게 잘 준비했기 때문에 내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진아, 떨지 말고 끝까지 긴장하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끝까지 잘 해가지고 좋은 결과 내고 우리 내일 기분 좋게 먹고 마시자. 사랑한다.
현진이 형 오랫동안 봤는데요. 이번에 시합 준비하시는 거 쭉 보면서 아, 이번에 진짜 힘들게 준비했구나, 간절하게 준비했구나 하면서 보면서도 저도 조금 이제 마음이 좀 그 찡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만큼 결과는 잘 나오겠지만 그 노력한 만큼 또 결과가 따라와줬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말을 잘 못하겠는데 아무튼 너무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런 마음입니다, 정말로. 네.
저희가 두서없이 얘기했지만 현진이가 좀 많이 힘든 상황이에요. 지금 몸이 몸도 마음도 좀 많이 지쳐 있는데 요번 내일 프로쇼 기점으로 현진이의 모든 게 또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또 한 껍데기를 또 깨고 튀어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곱빼기 화이팅!
아까 사인 곱빼기라고 하지 않았어요? 아까 사인 곱빼기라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상한데? 뭐 하는 거야? 이제 뭐 하는 거야? 사인하는 거.
어.
곱빼기 선수 저 사인 하나만 해주십시오.
이거 사인이 없는데요? 본인이 가져오셔, 본인이 가져오셔야죠.
내가 가져와야 되나 봐.
아, 잘못됐네, 진짜.
아, 제가 못 가져왔어요. 아, 미안합니다. 이렇게 사진이라도 찍으시죠. 컨디션 괜찮아?
어, 괜찮아.
멋있다.
응, 맛있어.
몇 번이야?
Three, three.
와, 삼 번?
내가 왜 기분이 좋은 줄 알아?
왜?
삼 번이야. Number three.
어.
쉽잖아. 근데 막 삼십육 번 이래봐.
어.
막 좀 어렵잖아, 살짝.
와.
Three, number three.
야, top three 안에 들자.
Three. 그렇지. 야, 그리고 여기 일본이 홈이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일본 사람들한테만 가네. 내 옆에 일본 사람이야.
아, 그럴 수 있지.
내 옆에.
우리가 아직 그 일본에 파워가 없어.
F 두 개를 원해요? F 두 개를 원하세요?
F 두 개 해주세요. F 두 개. 와. 와. 어, 근데 글씨를 너무 못 쓰시는데요?
손에 힘이 없어, 지금. 손에 힘이 없어. 이름이 뭐예요, 성함이?
저 최재상입니다.
최재상?
네, 재상.
어.
와.
하트.
와, 하트. 감사합니다.
가줘.
감사합니다. 그럼 저도 해주세요.
이제 가도 된다 그래가지고 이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탐바로 왔습니다. 오늘, 오늘의 마지막 일정 어, 까매줘서 오겠습니다.
타노이 냄새가 되게 뭔가 고소한 냄새가 나네요.
아, 그래요? 달달하지 않나요, 이거?
달달하고 고소한 냄새 약간.
음, 음. 빤스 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빤스. 이 빤스인데 좀 민망하네, 이거. 빤스.
There's not a man that I fear. There's nobody here that can stop me. Cause I'm in a league of my own, yeah. Y'all could just sit back and watch me. They know who I am, they can't imitate. Don't stay in your lane, I'ma set it straight. I'm building my way to the top. You get in my way, you know that I'ma renovate. You know I'm about to lock it. I'm the monster they was looking for, just like the Loch Ness. They think they gon' knock me off the throne, they better stop it. They can never reach me where I'm at, I'm in a rocket. Cockpit, uh. In other words, you can't touch me. It's like I got the ball and it's rugby. And you won't see me when I'm coming through. You can't stop me, I'm running through.
끝났습니다.
어우, 탄열도 발라놓으니까 또 이제 느낌이 또 다르네요.
드디어 이제 오늘 일정이 마무리됐습니다. 오늘 이제 스프레이 태닝까지 하고 마무리 이제 잘 했습니다. 근데 내일 한 번 더 작업을 해야 돼가지고 아침에 내일 또 한 번 더 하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지금 몸 상태 지금 많이 괜찮아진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아침보다 더 빠져.
시간이 흐를수록 계속 살이 빠져가는 느낌이에요.
마지막까지 조금 힘을 내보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내일 뵙겠습니다.